올해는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는 해죠. 각 교단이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교회를 하나로 묶어내는 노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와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기독교대한감리회가 다양한 행사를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교단은 오는 사월 삼일 새문안교회에서 기념예배를 드리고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사회는 예장통합총회 김영걸 총회장이, 설교는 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이, 축도는 예장합동총회 김종혁 총회장이 각각 맡을 예정입니다. 이날 예배에서 모인 헌금은 장로회 신학대학교와 총신대학교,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다니는 탈북민 신학생 세 명에게 장학금으로 전달합니다. 당초 이 행사는 예장통합총회와 예장합동총회가 준비했지만 뒤늦게 감리회가 합류하면서 세계교단 참여가 확정된 겁니다. 세계교단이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을 함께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한 아펜젤러 선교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감리교와 장로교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와 한국기독교장로회도 백사십 주년 기념행사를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장고신총회와 기장총회는 사월 육일 주간에 토론회를 개최하고 선교 백사십 주년의 의미를 되짚어볼 계획입니다.
외형적인 것보다도 그 의미를 진짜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아, 고신 쪽에 함께 이렇게 만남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단들이 독자적으로 백사십 주년 행사를 계획하면서 아쉬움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교 백사십 주년은 한국교회 구성원 모두 함께 마음을 모으고 의미를 되새겨야 하지만 일부 대형 교단들이 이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연합기관인 한국교회 총연합회가 준비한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행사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분위기입니다. 한교총은 삼 년여 전부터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해 오는 사월 진행할 계획이었지만 주요 교단 행사 일정을 고려해 오월 이후로 연기한 상태입니다. 한교총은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행사를 한국교회 전체 축제로 만들기 위해 정부에 예산도 요청하는 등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장통합총회와 예장합동총회, 감리회, 또 예장고신총회와 기장총회가 먼저 행사를 치르면서 사실상 동력을 잃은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념행사를 개최하는 다섯 개 교단 모두 한교총 회원 교단이라는 점에서 한교총에 소속된 나머지 교단들이 아쉬워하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일부 교단장들은 공개적으로 불만을 제기하지는 않지만 아쉬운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장합동총회장이자 한교총 김종혁 대표회장은 예장통합총회 김영걸 총회장과 같은 회기 총회장이 되면서 함께 백사십 주년 행사를 치르기로 했다며 이해를 당부했습니다.
일 년 이상 지금 계획되어져서 진행이 되어져 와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돌리기가 상당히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교단 순번대로 제가 어, 대표장이 되다 보니까 이게 조금 겹친 부분이 있는데 현재 그 부분은 지금 어, 조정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한국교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속해 있는 한교총이 선교 백사십 주년 행사를 회원교단 전체와 함께 추진한다면 한국교회 연합에 큰 도움이 될 것이란 기대가 컸습니다. 특히 탄핵 정국 속 정치적 과잉이 극에 달한 현실에서 한국교회가 화합의 메시지를 전한다면 갈등 해소와 화합에 기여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는 아쉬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